안녕하세요. 머쓱하게도 너무나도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이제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거 사실 작년에 갔다 온 영상을 드디어 편집해서 드디어 올리는 그런 브이로그인데요. 작년에 갔던 텍사스에 있는 오스틴이라는 도시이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텍사스에서도 이제 오스틴에 오게 됐는데요. 여기 오게 된 가장 큰 이제 주된 목적은 사실 라이언이 여기서 전에 총을 샀었는데 그거를 픽업하려고 직접 이렇게 날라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 지금 보이시는 이 총을 사게 됐고 기억이 안 나요. 이게 AK-47이었나? 어쨌든 엄청 유명한 총이고 custom으로 맞췄다고 해요. 솔직히 좀 예쁘지 않나요? <laughs> 약간 제품 디자인 해보고 싶은 느낌? <laughs> 여기 보니까 또 비트코인 ATM도 있길래 신기해서 찍어봤어요. 역시 총 사는 곳이라서 그런지 비트코인으로도 총을 팔겠다 뭐 이런 포부겠죠? 어쨌든 저는 몰랐는데 이게 총이 두 개로 두 분할 되더라고요. 편하게 소분해서 가지고 다녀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이제 돌아갈 때 비행기에 총을 가지고 타려면 총 특수 케이스에다가 총을 담아서 가지고 가야 되는데 저희가 가지고 온 케이스가 총에 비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총을 담으려면 저렇게 2분할해서 넣어보려고 이제 2분할 하는 거 배우고 있었는데 사실 무용지물인 게 저것도 이제 커서 케이스보다 커서 결국 케이스를 새로 샀습니다. 저렇게 2분할한 거 잡아보니까 좀 특이하지 않나요? 뭔가 저건 나름대로 공격할 수 있을지도? <laughs> 가능할지도? <laughs>
Sliced brisket, quarter pound of sausage.
사실 전 텍사스 온 이유가 이거밖에 없었어요. 텍사스식 바베큐를 아직 미국 와서 못 먹어봤을 때라서 미국에서 정말 먹는 진짜 찐 미국 텍사스 바베큐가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장 먼저 달려온 식당인데 진짜 겁나 맛있었어요. <laughs> 진짜 한국에서 먹는 거 기억도 안 나. 진짜 미국이 최고 최고 맛집 인정. 텍사스가 나름 사막이라 비가 진짜 안 오는데 저희가 비를 몰고 왔나 봐요. 5개월 만에 이렇게 <laughs> 많이 내리는 건 처음이라고. 그래서 우산 이런 거 하나도 준비 안 했는데 거의 뭐 대홍수 지금. 여기 강 다리에서 뛰어내리지 말라고 분명 써있는데 사람들이 그냥 다 뛰어내리고 수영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줄 서서 뛰어내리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여기 저 할아버지가 계속 뛸 것처럼 저기 서 있길래 뛰는 줄 알고 사람들이 다 기대하고 있었는데 계속 서 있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저기 옆에 있던 소년이 가가지고 먼저 뛰어버렸어요. <laughs> 갱멋있.
How big are your balls?
뭔가 이 할아버지 여기서 이러는 거 좀 안쓰러워서 그냥 안 보고 가기로 했어요. 좀 뭐랄까, 좀 안타깝달까? 다음 먹으러 온 곳은 미국의 바로 칠리입니다.
And are we ready to order? Do we still need a few minutes?
Yes. She'll do a large Frito pie.
Okay, what chili?
Probably mild.
The 1X up here, no beans?
Yeah.
칠리가 이제 진짜 American soul food 같은 건데 약간 어디를 가든 레시피가 조금씩 달라요. 어디는 토마토를 넣고 하기도 하고 어디는 안 넣기도 하고 여기는 토마토 맛이 거의 안 났어요. 가끔 뭐 콩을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다 다른데 이게 뭐 정해져 있는 레시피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뭐 집에서 만드는 김치찌개 만드는 느낌? 고기 넣는 김치찌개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건물이 이제 텍사스 국회의사당입니다. 오스틴이 텍사스의 수도라고 해요. 미국은 주마다 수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몰랐는데 주가 역시 크니까 수도 나라처럼 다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가 국회의사당 건물이고 저는 처음에 시청인 줄 알았어요. 근데 시청은 따로 있고 요거는 텍사스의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한국의 국회의사당 같은 뭐 그런 데라고 하더랍니다. 모든 정치 권력은 사람들에게서부터 받았고 모든 자유 정부는 그들의 권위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게 텍사스의 가장 먼저 있는 헌법 조항입니다. 또 텍사스 하면 카우보이잖아요. 그래서 텍사스 오스틴 가니까 부츠샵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카우보이 부츠. 그래서 그 중에 좀 커 보이는데 하나 들어가서 이제 미국의 ranch 주인으로서 하나 이제 아웃핏을 장만해 보려고 들어왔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진짜 현기증 나더라고요. 저는 미국에서 쇼핑할 때마다 진짜 약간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텍사스 하면 또 타코죠. 그래서 오스틴 지인 추천받아서 타코 조인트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가 완전 현지인 맛집이에요.
I don't know which one is which though.
Yeah, this is a street taco, street taco. This probably porcaritas, Benedict egg, and ham, and that cheese quesadilla.
Ooh, I like that. Awesome.
설명해줘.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일단 또띠아가 우리나라랑 달라. 또띠아가 약간 수제 또띠아 느낌이고,
그치?
그리고 I think 소고기 맛이 일단 양념이 더 많이 되어 있어. 근데 한국이랑 다르게 양파랑 토마토는 많이 없어. 야채 맛이 안 나서 더 맛있나 봐.
아직 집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던 때라 가구 보러 또 오스틴에서 가구점에 갔는데요. 여기는 CB2라는 곳이고 욕 아니고 C랑 진짜 B랑 <laughs> 2라는 곳인데 여기가 Crate Barrel이라는 미국의 되게 고가 가구 브랜드에서 나온 조금 더 젊은 느낌의 가구 파는 곳이에요. 원래 보통 유럽 브랜드들이 유명하잖아요, 가구로는. 근데 유럽 브랜드에 비해 더 좋다고 느낀 건 종류가 진짜 더 다양하다는 점? 그리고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재료도 정말 아끼지 않고 쓴 느낌이 강하고 어쨌든 진짜 추천. 저희는 여기 와서 이날 이 책장을 사서 지금 집에 있습니다. 오스틴 막날에는 친구들하고 같이 술 마시려고 바에 왔고요. 미국 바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거대한 TV랑 그리고 뭔가 activity 같은 한국식 술 게임이랑은 전혀 다른 운동 같은 게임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어요. 아주 전형적인 미국 바입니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 브이로그부터는 자막을 많이 달지 않으려고요. 이게 <laughs> 자막을 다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영상 편집을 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브이로그를 안 찍게 되고 안 올리게 되고 하다 보니까 저 스스로 일단 브이로그 올리는 습관부터 기르려고 일단은 요렇게 담담한 오디오로 한번 브이로그 계속 찍어볼게요. 올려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